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두중국어 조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주니어를 위한 신 HSK 1급 실전 문제집으로 실전 모의고사 분이 있어요. 독해 부분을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1급은 이렇게 푸는 거구나. 난이도도 보시고요. 아, 1급에선 이런 단어들이 나오는구나. 그리고 HSK 유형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하나하나 풀어볼게요. 독해는 총 20문항이에요. 자, 독해는 1부분, 2부분, 3부분, 4부분 총 4부분으로 나눠져 있고 각 부분별 5문제. 예, 그래서 총 20문항, 그 다음에 이 20문항을 17분 안에 푸셔야 돼요. 예, 그리고 다 맞히면 100점이 만점인 겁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독해 1부분이라고 되어 있죠? 자, 맞으면 이 글과 이 글자가 일치를 하면 요런 표시를 하시고 틀리면 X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푸시는 거예요. 그래서 답안지에 거기에 이렇게 마킹을 하시면 되는데, 자, 일단 단어를 잘 알아야 되겠죠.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는 지금 예시예요. 자, 첫 번째 거 电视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电视는 뭐죠? 그렇죠, TV죠. 그래서 우리가 TV를 보다가 看电视, 그다음에 영화는 电影, 영화를 보다 看电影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는 컴퓨터예요. 电脑라고 해야 되죠. 그래서 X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비행기, 飞机 맞죠? 그쵸? 교통수단 飞机 맞아요. 오케이, 그래서 이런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아이 표정 한번 보세요. 딱 봐도 高兴이 아닌데 기쁘다가 아닙니다. 그렇죠? 여기에는 어때요? 高兴이라고 돼 있어요. 기쁘다. 얘는 지금 표정이 生气가 돼. 生气, 화나다. 예, 그런 표정에 가까워요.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웃다, 笑 이런 거 아시면 좋고, 그 다음에 뭐 울다, 哭 이런 단어도 알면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당신을 알게 되어 참 기쁩니다 라는 문장 어떻게 얘기합니까? 그렇죠. 认识你我很高兴 이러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예 표정이 딱 봐도 高兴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얘는 X가 되죠. 好的. 자, 22번 가시면 椅子라고 돼 있어요. 椅子는 뭐다? 그렇죠? 의자죠. 벤치지만 벤치라서 의자 아니야 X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얘 의자 맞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맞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 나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人民币라고 돼 있어요. 이건 인민폐 중국 돈이죠. 자, 여러분 이거 중국 돈인가요? 아니에요. 달러예요. 달러는 중국어로 美元이라고 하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X. 오케이. 자, 그 다음에 24번 唱歌라고 돼 있어요. 唱歌 하게 되면 노래하다. 아, 노래하다. 근데 얘 지금 노래하는 겁니까? 아니에요. 춤추다, 跳舞 혹은 운동하다, 运动 이런 단어들이 적합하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어때요? X. 이렇게 푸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 25번 마지막이에요. 일부분의 마지막이에요. 号码 하게 되면은 번호를 뜻해요. 그래서 휴대폰 번호를 중국어로 手机号码라고 하죠. 그래서 너의 휴대폰 번호가 어떻게 되니? 你的手机号码是多少? 이라고 한단 말이죠. 빡빡 번호잖아요. 그렇죠. 번호잖아요. 그렇죠? 그럼 얘는 뭐다? 맞다라고 표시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푸시는 거예요. 일부분은. 자, 그 다음 이 부분 한번 보세요. 자, 그림. 이렇게. 자, 도서관 같은 곳에 이렇게 책장에 책이 막 많아요. 두 번째 B는 학생들이 이렇게 교실에 앉아 있어요. 세 번째는 딱 봐도 수박이죠. 시과죠. 자, 네 번째는 춤을 추고 있거나 합창을 하고 있거나, 그렇죠. 자, 그 다음에 E는 그림 잘 안 보이실까요? 아, 이거는 그거예요. 옷이에요. 쇼핑. 예, 그래서 백화점 같은 곳에서 옷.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는 책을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볼게요. 자, 예시가 이렇게 돼 있어요. 我很喜欢这本书. 나는 이 책을 좋아해요. 그래서 F가 지금 이렇게 이미 연결이 되어 있죠. 그러면 26부터 30은 F가 절대 나오면 안 된다. 그죠? 일단 얘를 제외하는 거예요. 자, 26번 읽어봐요. 他们是留学生. 그들은 유학생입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어떤 걸 고르면 될까요? 이거 둘 중에 헷갈린다라고 한다면 일단 나중에 풀어도 돼요. 근데 이렇게 학생들처럼 보이는 요게 정답인 거죠. 그래서 他们是留学生. 그들은 유학생입니다. B라고 적어 두셔야 돼요. 그렇죠? 자, 27번 같은 경우에는 틀리면 절대 안 되죠. 자, 爸爸买了一个西瓜. 西瓜 나왔어요. 西瓜 뭐다? 수박이에요. 그렇죠. 꼭 알아야 되는 과일 이름들이 꼭 있어요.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아빠는 수박 하나를 샀다. 그렇죠. 어딜 봐도 이거만한 답이 없죠. 그래서 C를 적는 겁니다. 好的. 28번 보세요. 书架上有很多书.有很多书. 书, 이거 좀 헷갈린 1, F 나서 이건 안 돼요. 그리고 很多书라고 했기 때문에 많은 책이에요. 자, 이게 되는 거죠. 그렇죠? 书架를 모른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모른다고 하더라도 很多书가 있기 때문에, 많은 책이 있기 때문에 A가 정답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책장에는 많은 책이 있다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29번 他们正在跳舞呢. 자, 跳舞가 랄랄랄라 춤추는 거예요. 춤을 추고 있는 건 D죠. 얘네들은 춤추고 있지 않잖아요. 그렇죠? 얘네들은 공부를 하고 있거나 뭐 수업을 듣고 있거나 이런 단어들이 어울려요. 그리고 跳舞 앞에 있는 正在 그 다음에 呢를 쓰면 뭐뭇을 하고 있다 라는 패턴이죠. 그래서 그들은 춤을 추고 있다. 정답은 D가 어울리는 거죠. 그렇죠. 아주 깔끔하게 지금 연결이 되고 있어요. 하나를 틀릴 수가 없어. 두 개가 틀려요. 이게 틀리게 되면. 그래서 잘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30번. 我想去商场买衣服。衣服 나왔어요. 뭐 다른 건 몰라. 다른 건 헷갈린다 치더라도 衣服 옷이에요. 买衣服 옷을 사다. 商场 뭐 백화점, 상점 이런 것들을 댈 수가 있어요. 나는 백화점 가서 상점에 가서 시장에 가서 옷을 사고 싶다. 옷이 있는 거 어떤 거? 요거. 그래서 이가 정답인 거죠. 이렇게 푸시는 거예요. 자, 한 부분. 자, 여기가 지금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5문제예요. 5문제 풀었어요. 그러면 3부분에도 5문제, 4부분에도 5문제가 나와요. 아시겠죠? 독해 3부분 진행하겠습니다. 3부분 유형은요. 자, 마찬가지로 5문제이고 앞에 있는 이 말과 뒤에 있는 말 서로 어울리게 연결을 시켜주는 거예요. 자, 한번 보실게요. 자, 31번. 자, 你晚上去看电影吗? 라고 돼 있어요. 你晚上去看电影吗?你晚上去看电影吗? 당신은, 너는 저녁에 영화를 보러 가니? 보러 갑니까? 라고 물어봤죠. 오케이. 자, 32번. 你晚上常做什么?你晚上常做什么? 너는 저녁에 자주, 종종 무엇을 하니? 너 저녁에 보통 뭐 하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다. 그죠? 33번. 这张床多少钱?这张床多少钱? 이 침대는 얼마입니까? 자, 여러분, 多少钱 나오면 어때요? 가격이 나와야겠죠? 오케이. 자, 34번. 你跟我一起去好吗?
你跟我一起去好吗?跟一起는 형광펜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뭐뭐와 함께란 뜻이에요. 자, 你跟我一起去好吗? 자, 너는 나와 함께 같이 가자. 어때? 좋아? 이렇게 물어보죠. 같이 갈래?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오케이. 자, 35번. 对不起. 그 다음 뭐 나와요? 没关系 나오죠? 바로 여기 있네요. 그럼 얘는 C가 정답인 거죠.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는 거예요. 일단 쭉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오른편에 있는 거. 好的, 오케이. 谢谢. 고마워. 좋아. 좋아. 감사해요. 고마워요. 이렇게 되죠. 没关系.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我常看电视.看电视 TV를 봐. 자주 TV를 본대요. 나는 자주 TV를 봐. 나는 주로 TV를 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 我看过了. 나 봤어. 자, 이건 뭐, 오, 숫자 이거 돈이네. 돈이에요. 그죠? 2000元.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연결하는 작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你晚上去看电影吗? 31번. 너는 저녁에 영화 보러 가니? 나 봤어. 我看过了. 이게 정답인 거죠. 영화 보러 가니? 2000元. 이건 아니잖아요. 그죠? 자, 32번. 你晚上常做什么?你晚上常做什么? 너는 저녁에 보통 뭐 하니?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好的谢谢. 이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억지로 끼워 넣으면 이거 대화하는 거 맞는 것 같은데요? 이게 아니에요. 그러면서 많이 틀리거든요. 이건 시험이고 정확하게 어울리는 것들이 묶어줘야 돼요. 자, 보통 뭐 하니? 보통 TV 본다. 이거죠. D죠. 我常看电视. 친절하게 여기 常도 같아요. 근데 이걸 이렇게 함정일 때도 있는데 해석을 끝까지 해보셔야 됩니다. 너는 저녁에 보통 뭐하니? 나는 주로 TV를 본다. 오케이. 자, 多少钱 나왔어. 이건 그냥 주는 거죠. 여기 이거 2000元 있네. 그쵸? 这张床 이건 침대죠. 张은 이 넓적한 것들의 그런 양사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뭐 종이라든지 탁상, 테이블, 의자, 아, 의자 아니고 탁상, 그 다음에 책상 같은 거, 그 다음에 침대 양사입니다. 그래서 这张床多少钱? 2000元입니다. 자, 오케이 됐고. 자, 그 다음 34번. 你跟我一起去好吗?好吗?好吗?好的，谢谢. 자, 너 나랑 같이 갈래? 어때? 좋아? 오케이? 오케이, 谢谢. B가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는 뭐 어쩔 수가 없어. 자, 对不起,没关系 나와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35의 정답은 C 이렇게 적고 34의 정답은 B 이렇게 마킹을 하시면 돼요. 답안지에. 이게 HSK 1급의 3부분 내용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4부분 넘어갈게요. 자, 4부분은 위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단어가 있고 예시에 이미 하나를 지금 가져갔기 때문에 다른 것들 5개로 지금 여기에 빈칸에 넣으셔야 돼요. 이 단어들을 모르면 참 풀기가 애매합니다. 그래서 단어를 반드시 아셔야 되는데요. 자, A 같은 경우에는 听이에요. 听. 听은 듣다. 자, B는 银行, 은행입니다. C는 찾다, 찾아보다. 그래서 얘는 어떤 자료라든지 사전 이런 명사와 참 어울려요. 자, D는 迟到, 지각하다. 아, 我迟到了. 나 지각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名字, 이름. 근데 여기 예시에 你叫什么名字라고 나왔기 때문에 아래에는 이 E가 정답이 될 수가 없어요. 그죠? F, 哪, 어느. 그렇죠. 어느. 그래서 뭐, 你要哪个? 너 어떤 거 원하니? 你是哪国人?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라고 물어볼 때 이 哪를 쓰죠. 그죠? 어떤, 어느. 자, 그럼 이렇게 쫙 이렇게 앞에 단어들을 스캔을 한 다음에 이제 풀어봅니다. 이제 맞춰줘야 돼요. 자, 36번. 对不起, 죄송합니다. 对不起,我了. 나 뭐뭐 했어요. 아이고, 매 죄송합니다. 저 지각했네요. 죄송해요. 我迟到了가 돼야죠. 迟到了. 그렇죠. 그래서 얘는 여긴 동사가 들어가줘야 돼요. 그래서 D가 정답인 거죠. D. 36의 정답은 D. 자, 그 다음에 37번. 他正在. 자, 正在 뒤에 呢 마침 뭐뭐 하고 있다. 그죠? 진행이죠. 동작의 진행. 자, 그는 뭐 하고 있어요? 音乐, 음악을 뭐 하고 있어요? 먹고 있고, 먹고 있진 않겠죠? 자, 听이죠. 听音乐呢。他在干什么呢？他正在听音乐呢. 음악 듣고 있어요. 뭐 看电视呢. TV 보고 있어요. 看书呢. 이런 거. TV 보고 있다. 책 보고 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38번. 我常常上网, 资料. 资料가 뭐다? 자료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자료를 찾아보다, 찾다. 뭐랑 어울린다? C랑 어울린다. 查资料, 查词典. 词典은 사전이란 뜻이에요. 자료 사전은 이 동사랑 참 잘 어울려요. 자, 그래서 我常常上网.上网은 인터넷에 접속하다, 인터넷 하다. 나는 인터넷에 접속해서 자료를 찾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36, 39, 그 다음에 40번은 마지막 두 문제인데 남녀, 남녀 대화로 되어 있어요. 자, 보시면 남자가 이렇게 물어봤어. 你喜欢吃国菜? 너는 좋아하다. 나라 차에 어느 나라 요리를 좋아하니라고 물어봤을 것 같은데, 자, 그럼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여자가 한 내용을 한번 더 봅니다. 자, 我喜欢吃中国菜. 나는 먹는 거 좋아해요. 어떤 거요? 中国菜. 중국 요리 먹는 걸 좋아한대요. 오케이. 그래서 아, 여기에는 뭐다? 나. 你喜欢吃哪国菜?我喜欢吃中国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야지 중국 음식을 사줄 건지, 맞죠? 태국 음식을 먹을 건지 우리가 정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오케이. 그 다음에 40번. 你去哪儿? 어디 가니라고 물었어. 그럼 我去, 我去, 난 간다. 어디에? 은행밖에 없어요. 갈 만한 곳이 지금 여기에. 银行, 은행, 학교, 学校. 또 뭐 있어요? 书店, 서점. 그 다음에 图书馆, 도서관. 邮局, 우체국도 잘 나와요. 그 다음에 商店, 상점. 그 다음에 백화점, 百货商店. 그렇죠. 그 다음 또 뭐 있어요? 뭐 있을까요? 학교, 学校 했고. 그렇죠. 이런 것들을 반드시 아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你去哪儿?我去银行, 나 은행 가지. 여기까지예요, 여러분. 여기까지가 독해 4부분까지 푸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HSK 1급의 난이도가 이렇고요. 그 다음에 사실 2급도 이렇게 비슷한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거의 비슷해요. 거의 같은 구성이에요. 자, 여러분들 1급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